1987년 10월 2일 미국 켄터키 센트럴시티, 평소와 다름없는 금요일 아침이었습니다. 아침 일찍 출근한 시청 직원은 주차장 뒤편에 주차된 낡은 차량을 발견했습니다. 그 차량의 트렁크 아래로 이상한 액체가 흘러나오고 있어 그의 눈에 띄었던 것이죠. 처음에는 차량에서 흘러나온 엔진 오일이나 녹물이겠거니 했지만 가까이 다가가서 보니 색이 붉은색이었습니다. 불안감을 느낀 그는 바로 경찰에 신고했고 출동한 경찰은 자물쇠 수리공을 불러 트렁크를 강제로 열었습니다. 그들의 불안감은 곧 적중했습니다. 트렁크 안에는 담요로 감싸인 여성의 시신이 있었거든요. 무언가에 짓눌린 듯한 자국이 목을 따라 퍼져 있었고 그 밖에도 구타와 성범죄의 흔적이 존재했습니다. 피해자의 신원은 금방 밝혀졌습니다. 그녀는 이제 겨우 20살이 된 멀린이란 여성으로 2살배기 딸을 둔 엄마였습니다. 그녀는 어릴 적부터 조용하고 내성적인 성격이었습니다. 인디애나 록포트에서 태어나 부모님의 보살핌 아래 어린 시절을 보냈던 그녀는 고등학교에 다니던 시절 의외의 결단을 내렸습니다. 혼자 힘으로 아이를 낳고 키우겠다며 엄마가 되기로 한 것이죠. 부모님은 조심스레 걱정하면서도 딸의 선택을 존중했습니다. 멀린은 딸 스테파니와 함께 켄터키의 센트럴시티로 이사했고 작은 아파트에서 조용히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새로 시작된 삶은 뜻대로 풀리지 않았습니다. 일자리도 안정적이지 않았고 육아와 생계 사이에서 그녀는 지쳐갔습니다. 결국 멀린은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딸을 위해, 자신을 위해 새로운 선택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녀가 트렁크에서 발견되기 전날인 10월 1일, 짐 일부를 부모님 집에 옮긴 그녀는 남은 짐을 챙기기 위해 아파트로 돌아왔습니다. 딸은 부모님이 돌보고 있었고 다음날 아버지가 와서 짐을 함께 나르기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 그녀는 시립주차장에 주차된 주인을 알 수 없는 낡은 차량의 트렁크에서 사망한 채 발견된 것입니다. 부검 결과 그녀는 트렁크 안에서 자신의 피에 의해 질식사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성범죄의 흔적과 여러 군데 남아있는 외상은 범인이 그녀를 심하게 괴롭혔다는 것을 말해주었죠. 손과 손목에는 방어흔이 있던 것으로 보아 무방비 상태에서 당한 건 아닌 듯 보였습니다. 경찰이 가장 먼저 의심한 인물은 그녀의 남자친구인 짐이었습니다. 당시 19살이었던 그는 거친 성격의 인물로 멀린과는 약 반년 정도 교제 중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부모님은 그를 달가워하지 않았습니다. 감정이 격해진 그가 딸에게 폭력적인 면모를 자주 드러냈기 때문이었죠. 기분이 안 좋으면 그는 별것도 아닌 일로 꼬투리를 잡아 화를 냈고 그 과정에서 멀린은 자주 상처를 입었습니다. 한 번은 그녀에게 왜 화장을 그렇게 했냐며 물수건으로 얼굴을 닦아냈고 그 과정에서 얼굴에 멍이 들 정도로 심하게 문지르기도 했습니다.
사건이 발생한 것으로 추정되는 10월 1일 늦은 저녁에 그는 멀린의 아파트에 갔지만 그녀가 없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상한 점이 없었냐는 질문에 침실 문에 피가 묻어 있긴 했지만 별다른 생각은 들지 않았다고 진술했죠. 경찰은 범행이 그녀의 아파트 안에서 일어났고 괴롭힘을 당한 뒤 트렁크로 옮겨졌다고 판단했습니다. 이 때문에 멀린의 룸메이트인 안젤라가 조사를 받기도 했습니다. 안젤라는 사건 당일 멀린과 술을 마시고 약을 함께 했다고 진술했는데 부검 결과 멀린의 몸에서는 알코올이나 약물 성분이 검출되지 않았습니다. 분명 그녀는 거짓말을 하는 것 같았지만 사건이 얽혔다는 증거는 없었기에 경찰은 그녀를 계속 잡아둘 수는 없어 풀어주었습니다. 사건은 빠르게 미궁으로 빠져들었습니다. 멀린의 가족은 지역신문에 그녀와 스테파니의 사진을 게재하며 엄마를 죽인 사람을 알고 있다면 제발 알려주세요 라고 간절히 호소했습니다. 그러던 중 그녀의 남자친구인 지미가 절도 혐의로 체포됐습니다. 놀이공원에서 장비를 훔치다 붙잡힌 그는 조사 도중 살인과 관련된 의심스러운 발언을 하며 살인 혐의로 추가 기소됐죠. 하지만 검찰은 살인을 입증할 물리적 증거를 확보하지 못했고 결국 지미는 증거 부족으로 무죄를 선고받고 석방됐습니다. 이 사건에서 이상한 점은 경찰이 소극적인 태도를 보였다는 것이었습니다. 현장에서 얻은 DNA, 지문, 혈흔 등 여러 증거물은 존재했지만 단 한 건도 제대로 분석되지 않았습니다. 물론 여기에는 다 이유가 있었고 이는 훗날 밝혀집니다. 일단 소극적인 태도를 보인 경찰 때문에 시간만 흘렀고 결국 멀린의 사건은 미제로 분류돼 기록 보관사에 방치됐습니다. 그녀의 가족은 매년 기일이 다가오면 꽃을 들고 무덤을 찾았고 스테파니는 엄마에 대한 기억 없이 자라야 했습니다. 오랜 시간이 흐르며 사람들의 기억에서 멀린이란 이름도 점차 흐려져 갔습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18년이 지난 2005년. 그날 밤 그 아파트에 있었던 또 다른 인물, 그 누구보다 잊고 싶었던 진실을 품고 살아온 여성이 마침내 입을 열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사만다로 오랜 시간 죄책감과 트라우마에 시달리며 살아왔지만 더 이상 외면할 수 없다고 느껴 증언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녀는 경찰서를 찾아가 담담하지만 떨리는 목소리로 이야기했습니다. 저는 그날 밤 멀린이 살해당하는 걸 직접 봤어요 라고 말이죠. 경찰은 처음에 믿지 않았습니다. 너무 오랜 시간이 흘렀고 정황도 증거도 제대로 남아있지 않았으니깐요. 하지만 그녀의 증언은 매우 자세했고 구체적이었습니다. 1987년 10월 1일 밤, 이날 그녀는 빌리라는 남성에게 억지로 끌려갔다고 합니다.
당시 20대 후반의 지역 경찰관이었던 빌리는 지역 조직과 연루된 의혹이 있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녀는 그가 차를 몰고 자신을 아파트로 데려갔는데 거기엔 멀린, 제프리, 크레이머, 안젤라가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제프리는 평소 빌리와 친분이 있던 건달이었고 크레이머는 사건 당시 자주 멀린 주변을 맴돌던 남성이었습니다. 그리고 안젤라는 앞서 언급한 것처럼 멀린의 룸메이트였죠. 사만다는 멀린이 욕실 안에서 그들에게 끌려 나왔고 남성들이 돌아가며 그녀를 괴롭혔다고 진술했습니다. 멀린은 강하게 저항했고 도움을 청했지만 그 방 안에선 누구 하나 말리는 이가 없었다고 합니다. 자기를 보며 도와달라는 그녀에게 어떠한 손길도 내밀지 못했다고 말한 사만다. 도망가면 가만 안 두겠다는 빌리의 위협 때문에 그녀는 그 일이 벌어지는 동안 안젤라와 함께 부엌 쪽에 있었습니다. 잠시 뒤 빌리는 미동도 없는 멀린을 트렁크에 실은 뒤 사만다에게 운전을 시켜 근처 주차장에 차를 버리고 떠났습니다. 그녀는 빌리가 입을 열면 너도 가족도 사라질 거야 라고 위협하는 바람에 18년 동안 침묵할 수밖에 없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가 경찰관이었던 점도 아마 컸을 것입니다. 멀린의 딸이 자라는 걸 보면서 그 아이가 진실도 모른 채 어른이 되는 게 너무 괴로웠다고 그녀는 흐느꼈죠. 경찰은 그녀의 진술을 검토하며 기록 보관소에서 과거 증거를 하나하나 꺼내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조사를 하던 중 당시 초기 증거물이 빌리를 통해 분석기관으로 넘어간 흔적이 발견됐습니다. 또한 대부분의 증거물이 그의 손을 거친 뒤 제대로 감식되지 않은 채 보관만 되어 있다는 것을 확인했죠. 사만다의 증언은 단순한 개인의 기억이 아니라 수년간 은폐되어 있던 조작의 흔적을 드러낸 것입니다. 2006년 11월 경찰은 빌리를 포함 4명의 용의자를 체포했습니다. 이들은 모두 사건 당일 멀린의 아파트에 있었던 것으로 확인됐고 당시의 알리바이, 진술, DNA까지 전면 재검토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조사 과정에서 또 하나의 사실이 밝혀집니다. 멀린은 생전에 빌리의 아이를 임신했을 가능성이 있었고 지인에게 믿을 만한 경찰이 있다면 그 사람에게 모든 걸 말하고 싶다는 의미심장한 말을 남겼던 것입니다. 사건 며칠 전 빌리가 자신이 특정 경찰과 조직, 그리고 부패 구조에 대해 알고 있다는 말을 지인에게 했던 것도 확인됐습니다. 그녀는 어떠한 비밀을 알고 있었고 이를 눈치챈 그에 의해 입막음 당했던 것은 아니었을까요? 2009년 4월에 열린 재판에서 빌리는 1급 살인 및 증거 은폐 혐의 등에 대해 가석방 불가능한 종신형 및 25년의 징역을 선고받았습니다. 제프리 역시 동일한 혐의로 가석방 불가능한 종신형, 크레이머는 60년의 징역을 선고받았습니다. 안젤라도 공범 혐의로 기소됐지만 나중에 일부가 철회됐고 위증 혐의만 인정되어 5년의 집행유예를 받았다고 합니다. 오랜 기간의 침묵 끝에 드러난 진실, 억울하게 살해된 멀린이 이제는 평온히 잠들 수 있기를 바라며 이만 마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